안녕하세요, 헌쓰님입니다. 오랜만입니다. 방역 지침을 지키기 위해서 마스크를 쓰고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냥 잠깐 나와서 나와봤습니다. 집 앞에 호포대교 어, 다리 밑에입니다. 오늘 고기를 잡으러 온 게 아니고 오늘 이 알리에서 산 릴인데 어, 캐스팅 같은 게 잘 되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한번 나와봤습니다. 어, 엠에이치대 이게 칠 점대거든요. 노싱커에 비드 달아가지고 노싱커 이렇게 하고 한번 해보고 간만인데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으쌰. 아따, 간만에 카메라를 머리에 달고 있으니까 좀 이상하네. 일단은 첫 캐스팅, 음, 지금 브레이크를 영에 맞춰놨거든요. 영에 브레이크를 영, 마그네틱 영에 맞춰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른 건 뭐 한 거 없고, 와, 씨. 지금 백이 나는 걸 보니까 이 스풀이 잘 돌긴 잘 도는 모양이네. 서밍을 좀 신경을 쓰면서 서밍을 좀 신경을 쓰면서 에라이 서밍을 좀 신경 쓰면서 캐스팅하고, 이 릴 시트가 이게 릴이 네, 이게 중 떠 있죠. 중간에 이게 붕 떠 있죠. 이, 이 다리가 두꺼워 가지고요, 릴 시트 안에 안 들어가더라고요. 불편하더라고요. 여기가 나오면 큰 거 나온다는데 안 나오니까 내가 뭐 알 수가 있나. 와, 잘 날라간대. 야, 잘 날라간대. 이게 지금 야마데스 투 노싱커거든요. 서밍만 좀 하면 백도 거의 안 나고, 가격이 싸고 비싸고를 떠나서 싸더라도 이 스풀만 잘 돌면, 서밍을 잘하면 비싼 릴이 굳이 필요 없다. 뭐 비거리라든지 그런 거는 뭐 크게 뭐 문제가 없, 없는 것 같은데, 지금은 백이 나는데 좀 서밍을 좀 이제 시작 서밍부터 해서 좀 세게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. 보니까 몇 번 캐스팅 좀 시원하게 해보고, 아, 서밍을 좀 시원하게 시원하게 세게 하니까 안 날아가잖아. 메인 기어랑 피니언 기어 쪽에 좀 바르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쪽에도 기어 다 발라주고 구리스 다 발라주고 그렇게 하고, 요 사이드 커버는 <laughs> 이게 돌리는 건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빠, 빠가 나는 게 보이죠? 돌, 돌, 돌리는 건 줄 알았는데 돌리는 거 아니더라. 그냥 뽑는, 그냥 이렇게 그냥 뚜껑만 덮어놓은 거더라고. 이렇게. <laughs> 그래갖고 이건 뭐 뽑아지지도 않습니다. 이건 분해도 안 돼. 그냥 이렇게 써야 됩니다. 노브 짜시고, 뭐 노브 이거 바꾸지도 못해요. 그냥 이 통째로, 이 핸들 통째로 바꿔야 돼. 그래갖고 안에 보니까 드랙도 조립이 잘못돼 있더라고. 드랙판이 요 O, O 모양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. 두 개가 <laughs> 같은 방향으로 돼 있더라고. 그거 바꿔주고. 그러고 특이한 건 옆에 이 사이드 커버 있죠. 이거 열고 닫고 하는 그런 게 없습니다. 이건 브레이크고 그냥 그냥 <laughs> 그냥 제끼면 바로 열립니다. 이렇게 제끼면 그냥 바로 열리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닫고 그냥 아우씨 닫고 그냥 이렇게 제끼면 돼요. 그래갖고 그냥 이렇게 쓰는 거라. 반응이 일단 없네요. 노싱커에. 노싱커에 반응이 많이 없으면 되나. 혹시 모르니까 사이드 쪽도 좀, 쪽도 좀 던져보고. 백 캐스팅. 지난번에 보니까 요건 제일 잘 낚더라고. 낮에 와보니까 바닥이 괜찮네요. 바닥 음, 가까운 데가 괜찮고, 돌은 요, 요 앞에만 돌이 이렇게 돼 있고, 또, 또 안에, 또 안에 들어가면 또 돌이 없는 것 같은데, 밑걸림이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바닥 채비는 안 쓰는 게 좋다고 생각됩니다. 근데 배스들이 없는지 반응이 없습니다. 다 조금씩 이 브레이크 아예 안 잡히는 거니까 이게 끝날 때 많이 부푸네요. 그래서 브레이크를 한 일로 맞추고 서밍을 좀 세게 하면은 끝에도 백이 좀 안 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뭐 소리 같은 것도 처음에 심했는데 구리스 바르고 나니까 뭐 소리도 안 나고 잘 날아가죠. 생각보다 잘 날아갑니다. 어, 앞에도 제법 수심이 제법 나옵니다. 썬바도 잘 작동합니다. 리턴하고 이런 것도 잘 작동합니다. 썬바 이런 데 하고 구리스 싹 발라놨기 때문에 이, 이 낚시하다가 요 옆에 이렇게 사이드 커버만 빠지가 달라지 않으면은 안 달라면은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나름 괜찮습니다. 만 얼마, 이만 얼마짜리 치고는. 릴시트 여기 체결부 요가 높고 두꺼워 가지고 이게 체결이 잘 안 된다는 거. 예, 본인이 가지고 있는 릴이 로드가 안 꼽힐 수가 있어요. 갖고 있는 로드에. 음, 그거는 좀 감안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기본으로 투 그립으로 캐스팅하고 쓰리 그립으로 요렇게 캐스팅하고 요렇게 잡고 이제 액션 주거든요. 손이 작은 바람에. 파지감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릴풋이죠. 릴풋 자체가 높아갖고 납작하게 돼 있으면 딱 붙을 텐데 높아갖고 그게 좀 잘 날라갑니다. 그게 좀 불편하지 다른 건 불편한 거 없습니다. 좀 저쪽으로 좀 이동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애들이 사이드로 좀 붙어 있을란가? 저 옆에 보니 돌도 있고 어, 싸골빼기 minnow 있는데 싸골빼기 minnow 한번 던져봐야 되겠다. 사은품으로 온 건데 이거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액션도 좋고 서스펜딩도 잘 돼요. 사은품인데 이게 twitching은 잘 안 나오는데 한번 던져볼게요. 옆에 이렇게 이 천이 있어갖고 천 걸면 그냥 바로 한 방에 또 집에 가지 싶은데 천만 안 걸면 돼, 내가 봤을 때. 아니 이마이 액션이 좋은데 안 문단 말이가. 고기, 고기 없네 여기. 아, 씨, 뺑, 뺑 났다 씨. 아, 없다. 반응이 없어. 쭉 가봐요. 쭉 들어가 봅시다. 야, 이씨. 요, 요 돌 밑에서 뭐 좀 나올 분위기인데.
요 돌 밑에, 지금 제 서가 있는 돌 밑에 이 안에 들어있을 가능성이 좀 보이는데, 이런 데서 나와서 물면 진짜 씨, 손맛 오래, 오래 보겠다. 브레이크를 한 이 점 오 정도 이렇게 두니까 쾌적하게 캐스팅할 수 있네요. 저 같은 똥손도 쾌적하게 캐스팅할 수 있다. 이런 밑에서 탁 튀나오고 팍 물면 차, 씨. 이것도 천천히 리트리브 하면서 역시나 반응이 있는가 보고 있습니다. 저쪽으로 다시 한번 옮겨 볼게요. 엠마 좀 멀리 던져가지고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
이렇게 이쪽에서 요렇게 안쪽으로. 어, 얕네. 바로 바닥에 바로 립이 바로 받치푸네.
두둑하면 좀 서주고, 두둑하면 좀 서주고.
없어. 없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스톱하고.
아하, 반응이 없어. 반응이 없단 말이지. 갈대가 많아가지고 캐스팅을 못하겠네. 제법 좋은데 이 지형이. 이렇게 걸림이 좀 심해서 하드 베이트는 일단 안되겠고 다시 no sinker로 바꿔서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 고기를 잡으러 왔다고는 안 했지만 그래도 왔으니까 한두 마리는 잡고 짧게 영상 찍고 이제 갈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왔었는데, 요렇게 좀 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요쪽에도 돌이 좀 있고, 그럼 전체적으로 요 이 돌 있고 요 뒤쪽으로 이렇게 좀 깎이면서 깎이면서 돌들 같은 게 좀 있는 모양이네. 가까운데 쪽에 한번 보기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애들이 있을란가. 다시 한번 저쪽에 저 돌 끝에 여기 저쪽에 한번 던져보고. 토요일인가? 비가 많이 왔죠. 일, 월, 화 삼 일 지났는데도 그때 영향으로 수온이 많이 내려가서 좀 애들이 활성도가 떨어지지 않았나. proberos? 프로베로스라는 데서 나온 건데 이만 뭐 얼마짜리인데 오는데 뭐 한 열흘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알리에서 오는데 한 열흘 정도 걸리고 도착했을 때 그리스랑 오일만 보충하고, 또 요 우라노가 국민 우라노 지쓰리가 십만 원인가 십오만 원인가 하죠. 그거 정도 성능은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. 이것도 따뜻하이 햇빛이 올라오면 먹이 활동하러 이쪽으로 좀 나올란가. 오늘 이렇게 해서 꽝치고 영상 뭐 영상 씨 이래갖고 뭐 영상 올릴 내용이 없는데 어떻게 영상 올리지? 큰일인데. 어? 올라갔다. 돌 위에 떨어져 가지고 지금 물에 탁 떨갔습니다. 딱 나와갖고 한 마리 딱 물면 좋겠다. 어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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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와, 씨, 툭 하더만은 쑥 끌고 가더라고요. 하, 그래, 혹세시 제대로 됐나 모르겠다. 멀어가지고 살짝 걸린 것 같은데 멀어서. 아따 사이즈 작다. 오호, 요호, 사이즈 작다 진짜. <laughs> 야, 야, 훅셋 제대로 됐다 그래도.
<laughs> 아래턱에, 아래턱에 제대로 꼽혔습니다. 야, <laughs> 오랜만에 보는 어, 배스입니다. 저 작다 작아. 조그만한 기 묵살기라고 바로 빠질 뻔해. 그래도 오늘의 첫 배스입니다. 좋았어. Very very 귀엽다. 좋았어, 좋았어. 자, 자 방금 잡은 데는 지금 요쪽이거든요. 요, 여기 좀 전에는 여기보다 좀, 좀 오른쪽, 살짝 오른쪽으로 저 새까맣게 이제 물 젖은 부위, 저기에 돌에 딱 떨어져갖고 물로 탁 던, 끌어 당겨 가지고 물에 탁 집어넣고 좀 기다려 줬거든요. 그러면서 한 번, 두 번 토핑 돌, 갈 때 돌 저 사는 게 있어 가지고 톡하고 한번 리액션 주니까 톡하고 싹 라인 살짝 흐르는 거 봤거든요. 그래갖고 이제 훅, 멀어 거리가 머니까 훅 세트을 제대로 못하고 약간 쭉 당겨주는 훅 세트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싹 끌려 나오더라고. 일단은 저쪽에 작은 게 그냥, 그냥 놀고 있는 애가 한 마리 있었던 것 같아요. 슬 해가 뜨니까 살짝 반응을 이제 하기 시작하는 게 아닌가. 왼쪽에는 한 번, 한 마리 잡았으니까 이제 오른쪽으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잘 들어갔다. 잘 들어갔어. 간만에 떠들면서 낚시하려니까 힘드네요. 배고파서. 잘 떨어졌다. 이게 단가 오늘. 음, 야마데스 투에 비드 달아가지고 공략 해보고 있습니다. 지금은 사이드 쪽에 안 붙어있고 돌아다니고 있거나 어디 짱 박혀 있거나 그런 느낌이에요, 보니까. 자, 요렇게 여기에 이렇게 올 수가 있거든요. 들어가기 전에, 와, 수몰나무 잘 돼있네. 여기에 살짝 피칭 살짝 해가 혹시 요 밑에 있을지도 모르는 배스를 한번 노려보고, 어, 혹시 큰 돌 밑에 숨어 있을 수 있으니까. 자, 딱 이거 썩은 거를 여기서 보네.
가까운 데부터. 어씨, 캐스팅 왜 못하노? 야씨, 기똥차게 거네. 야씨, 놓나? 야, 거꾸로 들어가는데. 이거 나오나? 한 마리 나오나? 안 나오나? 안 나온, 안 나왔다.
사이 돌 밑에 툭, 돌 밑에 툭 해주고 툭 해주고 툭 해주고 돌 밑에 툭 해주고 툭 해주고, 뭔가 이렇게 구조물 같은 게 있어요. 그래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.
없었다. 쫄아갖고 많이 못 넣는다 얘가. 백슬라이딩 하면 되면 참 좋을 낀데. 거꾸로 거꾸로 끼우면 백슬라이딩 될란가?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아마 되지 싶은데. 아 참씨, 캐스팅 더 나무까지 안쪽으로 집어넣으란 말이야. 역시 캐스팅이 영 빠이다. 더 세게 더 안으로 집어내야 되는데 쫄아가지고 못 넣겠다. 저 밑에, 요 밑에 있을란가? 있나? 없나? Skipping으로 떨가 먹고 프리 리그로 바꿨습니다. 호그웜 껴가지고 야마데스 파이브에 팔분의 사분의 일 온스 텅스텐 싱커 이렇게 해서 장애물 주변으로 나무가지 하나 두 개 꼽혀 있죠. 저 근처에 있지 않을까? 아우씨, 이거 뭔가 걸리는데 바닥에. Free rig 바로 떨가 먹고 주머니 있는 채비 카이젤의 스트레이트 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하, 액션이 액션이 나쁘지 않아. 이게 중간에 한번 라인 끊을 때 스풀을 잡고 라인을 끊으면 라인이 이렇게 스풀 속으로 파고들거든요. 그래서 지금처럼 라인이 중간에 껴가지고 탁 하고 백이 툭 걸리거든요. 요런 때는 지금처럼 한번 던져갖고 풀어주고 다시 캐스팅하면 됩니다. 야씨, 야, 안돼, 안돼. 여러분 캐스팅 이렇게, 이래서 캐스팅 이렇게 중요합니다, 여러분. 아씨, 승질나네 진짜. 이렇게 쭉쭉줄 뽑아주고 있어도 다 도망갔겠다. 거기 있었어도 새끼야.
딱 그래도 잘 날라간다. 사분의 일 온스 지그헤드에 라인은 십사 파운드, 로드는 육칠이 엠에이치 이렇게 쓰고 있는데, 들었다가 놨다가 들었다가 놨다가 이러고 있습니다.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따다다. 아하, 없단 말이지. 고기 다 쫓아놓고 없단 말이지 라고 있는 거야. 어디로 가노? 씨, 미치겠네. 하도 낚시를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캐스팅 진짜 너무 안 되네요. 이 서밍은 너무 안 돼. 서밍이 지난번에 쓰다가 줄이 터져가지고 왼쪽에 돌이 하나 있죠. 요, 요, 요 돌 앞에 한 마리 있을 것 같은데. 아씨, 고기들 다 어디 갔냐? 요 밑에 있나? 응? 요 밑에 있어?
밑에 있나? 없나? 돌, 돌을 좀 찾아놓으란 말이야. 그래.
없다, 없다, 없어. 야, 후려치니까 억수로 멀리 가네. 이게 그냥 다른 다이와, 기존 다이와나 시마노 릴보다 이게 회전력이 그렇게 베어링이 그렇게 안 좋다 보니까 약간 후려쳐도 초반에 이게 회전력이 많이 안 나와서 백이 많이 안 나는 모양이네요. 그래서 좀 후려쳐도 되겠네 이게. 라인도 잘 감기죠 확실히. 그거 없이 안 나죠. 서밍 조금만 하면 안 납니다. 백이 일도 안 납니다. 아침에 잡았던 건 진짜 재수 좋게 한 마리 잡았던 모양이에요 보니까. 자, 오늘 요렇게 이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은데, 지금 갖고 있는 이 엠에이치대가 그 릴이 없었거든요. 그래갖고 알리에 찾아보니까 이게 릴이 가격이 싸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주문해 봤죠. 그래 뭐 이 싼 로드에 싼 릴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조합해 가지고 한번 써보려고 이렇게 갖고 왔는데 뭐 나름 괜찮습니다. 마감이라든지 이런 거는 별로 당연히 안 좋죠. 그리고 처음 왔을 때 이 안에 구리스 같은 거, 오일 같은 게 하나도 안 들어있고, 그러니까 집에 있는 구리스 오일 다 발라 가지고 쓰니까 나름 음, 처음에 나던 소리보다 좀, 좀 괜찮고, 뭐 지금 좀 삐걱거리긴 하는데 뭐 어디에, 어디에서 삐걱거리는지 모르겠는데 좀 삐걱거리긴 하는데 그래도 뭐 성능에는 지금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. 사분의 일짜리 싱커를 써서 해도 어, 캐스팅도 잘 되고 어, 릴 기본 성능은 괜찮습니다. 그리고 그런 마감이라든지 스풀하고 몸체 사이에 줄이 낑긴다든지 그런 게 좀 있어서 그런 건 좀 확실히 싼, 싼 제품답게 그런 건 안 좋습니다. 근데 뭐 서밍만 자신 있으면은 이 릴도 충분히 음, 쓰는 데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드랙도 뭐 조립이 잘못되어 있긴 했었는데 조립만 잘 돼 있다면은 드랙도 뭐 괜찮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, 저는. 그래서 좀 뭐 불편한 것도 좀 몇 가지가 있고, 어, 하지만 뭐 이만 원짜리, 이만 몇천 원짜리로서는 어, 성능 괜찮다, 쓸만하다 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지금 촬영할 장소를 알아보고 있습니다. 어, 작년에 영산강을 한번 다녀왔었죠. 좀 멀긴 한데 골로 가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게 지금 할 수 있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다음번, 다다음번, 어쨌든 이번, 이번 연도 사월 안에 한번 가서 낚시를 한번 하는 걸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거기 가서 뭐 한 이 회 정도의 분량으로 해가지고 더 재밌는 낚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